올라왔다는 거지.
저게 다섯 번째.
여기도 AD도 지금 한 번, 두 번만에 공이 올라왔다 그랬잖아.
네.
맞나요?
네.
그럼 A 손님과 D 손님은 두 번, B 손님은 네 번.
네.
네 번.
맞나요?
네.
그럼 C 손님은?
세 번. 세 번.
한 번도 벌점 안 먹었잖아. 이런 우리가 없어서.
네 번.
아, 여기 떨어졌어.
네 번째.
네, 네 번.
맞나요?
네.
네.
네 번째.
네 번째요.
한번 해저드에 빠졌죠.
네.
그럼 여기서 공을 쳤는 게 3타째죠.
예, 예.
한 번 더 쳤는 공이 여기 떨어졌다 그랬죠.
네.
여기서 다시 올렸다 그랬죠. 그러면 4타째. 그러면 어떻게? A, B, C, D가 있는데 A 손님은 2 on을 시켰고 B 손님은 4 on을 시켰고 C 손님도 4 on을 시켰고 D 손님도 4 on을 시켰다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어떻게? 몇 분 만에 공을 집어넣느냐에 따라 가지고 홀컵에 넣느냐에 따라서 스코어가 나온다는 거예요. 자, 그럼 예를 들어서 A 손님이 땡그랑 한 게 두 번 만에 해서 퍼트를 두 번 해서 공을 집어넣었다. 스코어가 뭐예요?
이글. 두 번 만에 넣으면 이걸 이거. 포홀인데.
생각을 하고 얘기해라.
아.
A 손님이 지금 두 번 만에 on을 시켰다 그랬죠.
올렸다.
on을 시킨 상태에서 퍼트를 두 번 만에 해서 홀컵에 집어넣었습니다. 그러면 뭐예요?
파지.
맞죠? 파죠. Two on에 two 퍼트를 했잖아.
아, 저 그린 위에서 두 번을 더 친다는 뜻이에요. 응.
그러면 파4홀에서